손님 초대해서 음식 할 때 이 병을 숨기셔야 돼요. 그다음에 음식을 하신 다음에 너무 맛있다. 너 원래 이렇게 잘하니? 그러면 아유 그냥 굴소스랑 넣고 하면 돼. 약간 이렇게. 아시죠?
예.
<laughs>
저는 PPL이니까.
맞아, 맞아.
자, 여러분, 우리 돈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돈 좀 넣어주세요.
드디어 드디어 올 것이 왔다.
<laughs> 제일 좋아하는 PPL.
내가 한번 보여줄게. 이거 내가 얼마 줘야지.
<laughs>
자, 드디어 저희들한테 PPL이 왔습니다.
네.
자, 읽어보십시오.
오늘 들어온 PPL은 중화 블랙 페퍼 소스입니다.
이금기, 역시 이금기 짱.
예, 역시 이금기는 소스 맛있잖아요, 셰프님. 부담 없이 PPL.
나도 이금기지로. <laughs>
<laughs> 아, 우리 셰프님은 역시 이금기인입니다.
아, 너도잖아.
<laughs> 저희 오늘은 중화 블랙 페퍼 소스, 약간 이제 한국말로 하면 흑후추 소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또 흑후추가 중식에서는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소스잖아요.
네, 보통 저희들은 이제 통후추를 많이 사용을 해서 응용하는데 만만한 접근은 아니긴 하지만 응용하시면 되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이 베이스가 되는 이 소스 자체가 굉장히 감칠맛이 좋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조금만 가미를 더 하시면 굉장히 고급스러운 요리를 만드실 수 있어요.
오늘의 요리는 어떤 요리인가요?
오늘의 요리는 이 소고기랑 채소류를 해서 이렇게 블랙 페퍼 소스랑 같이 볶아내는 볶음 요리를 할 예정입니다.
블랙페퍼 소고기 안심.
네.
썰기 전에 소스를 먼저 만든 후에 재료를 썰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랙페퍼 소스를 이용해서 저희가 소스를 만들게요. 물 3개.
가득 기준이고요. 토마토 케첩 가득 하나, 새콤달콤한 맛을 내기 때문에 설탕을 1개 반 정도 넣어주세요. 저희들이 만든 그 비율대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식초거든요. 식초 한 스푼.
초 하나.
그 다음에 이 드디어 블랙페퍼 소스.
조금씩 먹어볼까요, 셰프님?
생각보다 짭짤한데 이걸 잘 배합을 하면 되게 맛있어요. 이 소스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소스인데 한국적인 맛으로 조율을 해봤습니다.
약간 맛은 감칠맛이 강한데 조금 짭조름한 그런 이제 맛이기 때문에 고기랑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해산물이랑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관자나 이런 거랑 이렇게 묻혀가지고 한번 가득이요.
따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것도 하나의 킥이라 할 수 있는데 요 통후추 으스러뜨려도 되고 이 상태로 하셔도 됩니다. 조금 약간 많이 넣게 되면 화끈한 느낌이 생깁니다. 간을 한번 볼까요?
네.
어우, 강한 맛이 좋습니다.
이거 좀 더 맛있으니까 조금만 더 넣을까요?
네, 한 스푼 반 정도 넣어주셔도 돼요.
네. 오늘 알려드리는 음식은 약간 호텔 중식당에서 드셔보실 법한 그런 음식이에요.
채소를 먼저 썰도록 하겠습니다.
모양을 좀 이런 식으로.
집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재료만 좀 이렇게 있고 소스 배합하는 것만 이렇게 똑같이 따라 하시면 충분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일에
피망. <laughs> 오이 색깔 하나도 없네.
양파라든지 <laughs> 내가 이 여가네 팀한테 놀림 받았습니다.
<laughs>
색깔, 파란 색깔, 하얀 색깔, 빨간 색깔 이런 거에다가 브로콜리도 적당한 크기로 이제 다듬어서 이렇게 넣었거든요.
오늘 네, 색깔. 버섯도 이렇게 좀 비슷한 크기로. 이 정도면 되겠죠, 셰프님?
네.
고기도 약간 길이 비슷하게 이렇게 스틱으로 썰어주시면 좋겠고요. 고기에다 밑간을 살짝 넣을 건데 집에서 하실 때는 뭐 굴소스라든지 혹은 간장이라든지 살짝 조물조물 해주시면 밑간이 들어가기 때문에 맛의 뒤끝에 깊은 맛이 나올 겁니다.
굴소스로만 조금.
거의 묻히듯이 살짝 후추도 살짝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후추.
불을 켜서 고기를 먼저 살짝 익히겠습니다.
기름을 좀 넣을까요?
네, 기름을 넣고 살짝 재워놓게 되면 고기가 원래 안심이니까 부드럽기도 하는데
스테이크 먹을 때도 저희 약간 이렇게 올리브유나 이런 기름에다가 이렇게 마리네이드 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팬에다가 기름을 좀 넣고요. 살짝만 넣고 겉면만 익혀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집어넣을게요.
네, 고기를
살짝 익히면서 겉면에 핏물이 없어지게 되면 이 재료들을 다 집어넣고 볶듯이 둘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 받쳐내갖고 그 다음에 이 팬에다가 소스를 집어넣고 나서 둘둘 돌려주시면 돼요. 살짝 끓게 되면 집어넣고
넣고 피리피리 볶아줘. 좀 매콤하게 먹으려면 여기에 고추기름 넣어도 되나요?
고추기름 해도 되고 소스가 모자르면 조금 더 넣으셔도 되고,
헉, 맛있겠다. 이거 호빵이랑 먹어도 맛있겠네요? 철판, 막 철판 여기다 지글지글해서 이거 넣으면은.
네, 철판 같은 데 해갖고 지글지글하면 한국말로 뽀대 나죠.
그렇죠.
뽀대. 오케이, 비슷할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겠죠? 요즘 젓가락 배우고 있는데.
젓가락
젓가락질. 어때요? 젓가락질 좀 좋아지지 않았어요? 죄송합니다.
좀 좋아진 것 같아. 자, 이걸 보시게 되면 이제 완성된 상태인데 이 안에 아주 컬러풀하게 음식도 완성을 했고요. 각종 재료들 골고루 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지금 상태를 보게 되면 이 채소 같은 것들이 덜 익힌 상태였기 때문에 씹었을 때 그 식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일단 소스가 워낙 맛있으니까 요리가 쉬워졌어요. 사실 음식 만들 때 소스 만들기가 조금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완성된 제품을 쓰다 보니까 요리가 부담이 덜하네요.
네, 맞아요. 이런 거는 반제품을 많이 사용해 갖고 가미를 해서 자기만의 음식을 만드는 건데 새콤하고 달콤하고 이런 것들이 블랙페퍼 소스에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역시 이금기 굴소스가 좀 들어가서 감칠맛이 좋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가장 눈에 띄는 게 토마토 페이스트, 또 마늘 뭐 이런 것도 들어가고 굴소스, 간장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네요. 그리고 굴 추출물이 또 따로 들어가요. 굴소스 말고도. 그래서 감칠맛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여기다 원래는 전분을 조금 넣어요. 근데 사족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살짝만 조금 더 졸여주시면 걸쭉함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셰프님 항상 이제 한국 사람들은 디저트로 탄수화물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철판 같은 데 이렇게 드시고 나서 거기다 면이나 이런 거 넣고 한번 후루룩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맛있죠.
어우, 미치겠다.
한식에 어떤 한식에 조금 넣으면 가미하면 좋을까요?
불고기 좀 맞아.
잡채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잡채도 채소가 많이 들어가니까 잡채 괜찮고요. 불고기에다가 조금 넣으면 조금 색다른 불고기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걸 계속 먹게 되는 거 봤지? 나 이렇게 <laughs> 많이 먹은 적이 없는데 너무 좋아.
면 있으면 비벼 먹고 싶네. 소면, 그리고 그냥 파스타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볶음할 때 살짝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예 처음에 볶을 때부터 면을 같이 넣고 후룩.
손님 대접이나 뭐 그런 특별한 요리를 만든다 했었을 때는 저희들이 만든 이건 새콤달콤한 그러한 것들로 해갖고 하게 되면 여러분 이거 받을 겁니다. 아니구나. 두 개 따따봉.
근데 그때 손님 초대해서 음식 할 때 이 병을 숨기셔야 돼요. 왜냐면은 내가 마치 이 맛을 낸 것처럼 나의 배합으로 이 맛을 냈다.
전과가 있습니다.
<laughs> 항상 이런 거를 이렇게 숨겨 놓으시고 그다음에 음식을 하신 다음에 너무 맛있다. 너 원래 이렇게 잘하니? 그러면 아유 그냥 굴소스랑 넣고 하면 돼. 약간 이렇게 아시죠?
예.
<laughs>
자, 여러분 이 블랙페퍼를 통해서 소고기 안심을 사용해갖고 음식을 만드는데요. 써는 거는 저희들이 다 스틱을 쓸었고 편으로 썰으셔도 돼요. 이제 썰기는 혹은 가늘게 채 쓰셔도 되고, 소고기를 사용했지만 생선 같은 것도 상당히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사실은 저희들도 생선으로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를 따라서 하시면은 100% 보장입니다. 자, 은영 셰프 오늘 블랙페퍼 소스 맛있게 먹었는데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더 말씀해 주세요.
네, 블랙페퍼. 네. 네, 블랙페퍼 소스는 정말 집에서 응용하기에 너무 좋고 또 이런 소스가 사실 많이 알려지진 않았어요. 대부분 이제 굴소스로만 음식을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이 굴소스도 첨가된 이 블랙페퍼 소스를 잘 활용하시면 진짜 좀 색다르게 조금 더 고급스러운 맛을 낼 수 있다. 이거를 좀 알고 많이 좀 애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관에서 알려드리는 고급 음식 만들기 블랙페퍼를 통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꼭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